GLS 마이바흐 모델이고요. 부분 변경됐고 뭐 그릴은 동일한데 이렇게 범퍼 디자인이 좀 바뀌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헤드램프 하단에 이 에어 인테이크 부분이 뭐 관통도 되어 있지만 이 마이바흐 로고가 다 크롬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되게 좀 뭐라 그럴까, 마이바흐만의 이런 아이덴티티가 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더 세련돼 보이고, 그리고 또 가장 크게 바뀐 거, 휠이 이제 S580처럼 들어가는 그 방패 휠이 들어갔는데 S580이랑 좀 틀린 점, 이렇게 홈 모양이 틀리죠. S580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이바흐 이렇게 일자로만 홈이 나져 있는데 이렇게 좀 모양이 좀 틀리게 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틀린 점이고, 좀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좀 멋있게 바뀐 것 같습니다. 기존 GLS 마이바흐보다 부분 변경된 모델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. 이것도 지금 재고가 없기 때문에 있는 거 바로 하셔야 되고, 뭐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이거 뭐 출고 대기차인데 좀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뭐 이렇게 작업하기 전에, 번호판 달기 전에 미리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. 블랙이랑 rubellite red 투톤이고, 이제 골드랑 블랙이랑 레드 투톤이라서 좀 이름만 듣고 좀 뭐랄까 달라 보일 수도 있지만은 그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좀 컬러 차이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GLS 마이바흐도 바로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재고가 많이 없어서 좀 있는 거 좀 바로 하셔야 되고, 차가 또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재고도 별로 없고, 네, 뭐 C필러에도 마이바흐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. 레인지로버 하시느니 뭐 GLS 마이바흐 그냥 끝판왕으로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테일 램프도 바뀌었고, 그리고 뒷모습도 좀 안 달라 보이죠? 테일 램프만 좀 바뀌었고, 뒷모습 같은 경우에는 뭐 바뀐 게 없다 보니까 실내 디자인도 똑같고요. 실내 디자인도 뭐 바뀐 게 없이 똑같고, GLS도 마찬가지로 4인승 모델이 나옵니다. 무튼간에 판매하는 사람이 저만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분이 고객님 본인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. 뭐 세상 혼자 사는 줄 아고 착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절대 내가 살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 아니거든요. 재고가 있을 때는 돈이 없든지, 돈이 없으면 또 물건이 없든지, 항상 뭐 그게 좀 상극이긴 하지만은 무튼간에 고민되면은 그냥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고민되면 안 하시는 게 맞고, 그냥 바로 즉시 즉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그 피드백은 또 빨리빨리 드리니까요.
확실히 좀 방패 휠이 들어가다 보니까 또 GLS 마이바흐의 좀 더 고급스러움이 더욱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마차휠 22인치라든가 23인치 휠 들어가는 것보다 이 방패 휠이 들어간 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이런 뭐 그 범퍼에 마이바흐 로고까지 합쳐져서 블랙 레드 투톤이고 그 뭐 있으니까요, 연락 주십시오. 블랙 골드 투톤도 있었던 것 같고 원톤도 있었던 것 같고, 보통간 있을 때 바로 말하셔야 됩니다.